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강서구 공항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는데요. 여기는 한개동 13세대 6층으로 구성된 신축 현장입니다. 저희가 오늘 나온 이유는 특가로 진행하기 때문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고요. 현재 4억 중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특가 세대고요. 테라스가 포함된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까지 있는 세대입니다. 간단하게 입지 설명드리면 송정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고요. 김포공항으로 출근하시는 분들도 도보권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현장 끝까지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현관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시죠. 자, 현관 나와봤습니다. 이쪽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이 3칸으로 되어 있고 중간에 선반까지 있어서 차키나 물건 보관하실 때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바닥 또한 자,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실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나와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스타일로 인테리어가 잘 돼 있고요. 이쪽 보시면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 TV를 놓으셔도 됩니다. 전부 다 콘센트나 TV 설치할 수 있게끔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영림 프라임 샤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기순환기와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우물형 천장으로 테두리는 이제 LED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등도 LED 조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타일로 줄눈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밖에도 막힘이 없는 구조라서 아주 시원한 조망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시트지로 마감을 했네요. 이쪽에다가 TV 또는 소파, 반대편도 똑같이 4인용 소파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주방에 나와봤고요. 주방하고 거실하고 확실하게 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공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4인용 식탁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설치 가능하게끔 구역을 확실하게 잘 나눠 놨습니다. 이쪽으로는 조리대 겸 식탁으로 쓰실 수 있고요. 앞쪽에 식탁을 놓지 않는다면은 대용으로 식탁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간이 1구짜리 인덕션도 나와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
자, 전체적으로는 11자 구조고요. 가스레인지와 후드가 안에 매립이 돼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싱크볼도 상당히 넓고 깊게 잘 나와 있습니다. 주방창과 거실창이 마창이다 보니까 환기 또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과 위쪽에도 수납하는 공간 충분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베란다 공간인데요. 베란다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야,
자, 보일러가 설치가 돼 있고 이쪽으로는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게끔 수전과 전기 또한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창문까지도 이중창으로 돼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환기하실 거면 뭐 충분하게 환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테라스인데 테라스 먼저 보고 내부 설명 다시 드릴게요. 베란다에서 나오면 바로 있는 테라스입니다. 나오실 때 햇볕 조심하세요.
채광 장난 아닙니다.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공간 자체는 테라스가 약간 기역자, 니은자 구조로 돼 있고요. 충분히 티타임 즐기실 수 있고 아니시면은 빨래까지도 건조하시는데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불 넣으셔도 되고요. 공간 자체도 아주 넓기 때문에 이쪽에서 바베큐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볕도 아주 뜨겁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 다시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이제 테라스까지 보셨고요. 그럼 바로 안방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 들어가 봤는데요. 안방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3.4m에 3.2m 거의 정사각형으로 나오는데요. 여기는 LED 조명과 에어컨, 그 다음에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침대 큰 거 놓으시고 옷장 또는 안방 TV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시면 화장대까지 설치가 가능하게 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샤워까지 할 수 있게끔 수전 나와 있고요. 젠다이 선반까지 돼 있어서 충분하게 공간 잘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도 불구하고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는 데는 전혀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이야, 대박.
네. 자, 두 번째 방 안내 도와드릴게요. 두 번째 방 나와봤고요. 2.4m, 3.2m입니다. 자, 여기는 3베이 구조로 이쪽은 폭이 좀 살짝 작지만 그래도 이쪽은 상당히 길어서 자녀들 방으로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침대 놓으시고 옷장 놓거나 책상 놓으셔도 공간 자체는 충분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LED 조명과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 그 다음에 이중창까지 아주 시원하게 나와 있어서 막힘없는 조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야, 다 뚫려 있습니다.
자, 다 뚫려 있고요. 자, 세 번째 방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이쪽 보시면 거실에 있는 수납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도 상당히 깊어요.
오, 뭐죠? 오,
상당히 깊어서 공간 자체도 활용도 아주 뛰어나고요. 이렇게 여기 밑에 보시는 요 받침대를 빼시면 높이가 큰 물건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대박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 나와봤습니다. 3.2m, 2.2m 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현관에서 들어오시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방이다 보니까 옷방으로 쓰셔도 좋고 서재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LED 조명과 실크 벽지, 강마루로 돼 있고요. 창 또한 아주 잘 나와 있고 햇빛도 잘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도 살짝 공간이 있는데요.
뭐죠?
공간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뭔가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자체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 대박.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메인 욕실로 갑니다.
자, 메인 욕실 나왔는데요. 메인 욕실도 폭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샤워 부스 해바라기 수전 잘 돼 있고요. 물튀김 방지는 안 돼 있지만 물튀김 방지 설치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젠다이 선반과 세면대, 변기, 잘 수납장까지 잘 아주 이쁘게 잘 돼 있네요. 저희는 오늘 서울시 강서구 공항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테라스까지 포함되어 있는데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특가 세대로 나왔습니다. 김포공항 쪽 요 주변으로 일하시는데 공항동 쪽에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 끝까지 잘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꼭 한번 현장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신나는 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